순이익을 또 이제 뭐냐, 굳이 왜 알아야 되냐, 그게 바로 이제 매수 찬스 아니겠습니까? 꿀팁을 좀 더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5살도 이해하는 경제 오이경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그 전에 기초용어 동영상 올렸는데요. 조회수가 많이 작지만 그래도 코멘트에 보면요, 계속 해주세요라는 이제 그 코멘트가 굉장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래도 한 사람한테도 이제 도움이 된다면 이게 정말 가치 있는 일이구나라고 생각해가지고 기초용어 동영상 이제 파트 2를 이제 가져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매출하고 영업이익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매출, 영업이익, 영업이익률. 이 단어들이 아직까지도 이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 전 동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꿀팁을 좀 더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넷플릭스 이제 주식을 볼 건데요. 저는 네이버페이 증권을 사용하거든요. 정말 편리합니다. 시가총액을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 볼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를 이제 클릭하면 이제 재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손익계산서. 자, 이제 손익계산서 보시면요. 이제 다 달러로 돼 있는데 달러는 저희한테 익숙하지 않으니까 원화로 이렇게 바꿀 겁니다. 자, 이제 원화로 이제 바꾸면요. 이렇게 숫자가 나오는데 숫자가 너무 커가지고 여기 숫자 4개를 세세요. 그 앞에 나오는 숫자를 이제 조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제 매출은 46조, 49조, 57조고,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은 한 8조, 10조, 그 다음에 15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영업이익률을 제가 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영업이익률을 구하려고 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이 숫자를 직접 이제 나누는 겁니다. 15 나누기 57 하면 대충 이렇게 숫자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재무 비율에서 이렇게 내려가면요, 이제 영업이익 마진율이 이렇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맨 밑에 가시면요, 여기서 제일 오른쪽에 나오는 26.71이 영업이익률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손익계산서에 이제 추가로 보자면요. 예를 들어서 판매 관리비가 6조 원 정도 된다라기보다는 이게 얼마나 더 많이 늘어나냐 아니면 더 많이 줄었냐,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비용이 이제 6조 원 선에서 이제 끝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비용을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갑자기 어떤 회사가 뭐 판매 관리비가 갑자기 막 확 올랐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판매 관리비가 왜 이렇게 올라갔지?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퇴직금을 더 되게 높게 줬구나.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일상적이구나. 뭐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숫자를 이렇게 보면서 이게 추측을 할 수 있죠. 아, 이렇게 바로 급격하게 높아진 이유가 그것 때문이구나 라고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제 영업이익 숫자가 생각보다 낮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지금 영업이익이 8조, 10조, 15조 이렇게 상승세로 이렇게 타고 갔지 않습니까? 근데 가끔씩 그 영업이익이 갑자기 올라갔다가 확 꺾이는 데가 있거든요. 잠깐만, 영업이익이 이때 왜 꺾였지? 라고 이렇게 볼 때 뭘 보시면 되냐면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갑자기 아, 연구개발비가 많이 늘어났구나. 아니면 아, 그 판관비에서 뭐 그 퇴직금이 많이 높아졌구나, 아니면 마케팅 비용에 좀 돈이 들어갔구나, 아니면 퇴직금이 이제 일시적으로 많이 나갔으면 아, 이게 일시적으로 많이 나갔으니까 나중에 주가 영향하고 뭐 상관이 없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니, 그 판매 관리비가 이렇게 높아진 게 퇴직금이라든지 마케팅 비용이라든지 그거는 어떻게 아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실적 발표를 실제로 읽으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영어로 돼 있어요. 아, 영어 울렁증 있는데 어떡하지? 라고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오이경 채널을 보시면 됩니다. 오이경에서 최대한 쉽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고요. 어찌됐든 매출이 중요성이 8이고 영업이익 중요성이 10이라면 이제 판관비하고 연구개발비는 제가 봤을 때 한 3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그냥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매출하고 영업이익 그 두 개만 아셔도 아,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뭐다? 비용 관리가 잘 되고 있구나. 이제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무엇을 볼 수 있다? 아, 비용 관리가 잘 안 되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본론은 뭐냐면 오늘 이제 순이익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제 순이익의 얘기를 하면서 저절로 이제 EPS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시가총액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순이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업이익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순이익은 또 이제 뭐냐, 그리고 순이익은 굳이 왜 알아야 되냐, 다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업이익은 말 그대로 이제 영업하면서 예를 들어서 고깃집에서 인건비, 재료, 공과비 뭐 이런 거 다 빼가지고 이제 영업이익이 나왔잖아요. 근데 거기서 끝나나요? 아니죠. 대출을 이제 빌렸으면 이제 이자 비용도 있을 거고 그 세금도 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를 다 빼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순이익이 나오거든요. 자, 이제 이름만 보시면 왜 이게 순이익인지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영업하고 이게 관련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뺀 나머지가 순이익이고, 이거는 인건비, 재료, 공과비는 영업에 관련이 돼 있으니까 영업이익이거든요. 대충 들으면 별 차이 없는 것 같지만 사실 차이가 엄청 큽니다. 주식 투자하면서 그냥 영업이익만 알면 되는데 순이익을 왜 굳이 알아야 되냐. 첫 번째는 뭐냐면요, 미국 주식을 하면 무조건 순이익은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매수 찬스가 언제 나오냐면요, 숫자가 좋은데 이제 시장 악영향 때문에 이제 내려갈 때 그때 매수 찬스거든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메타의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메타 주가가 이렇게 확 떨어졌죠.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 이제 순이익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제 많이 던졌거든요. 소위 말해서 이제 많이 팔았거든요. 자, 순이익 보시죠. 순이익이 여기 이제 원화로 이제 바꾸고 분기입니다. 참고로 분기예요. 2025년 3월이고 6월이고 9월이거든요. 3월 분기 순이익이 24조, 6월에는 26조, 9월에는 3조네? 24, 26, 3.
뭐야, 왜 이렇게 갑자기 줄었어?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그럼 영업이익에 영향이 있냐 한번 봅시다. 영업이익은 25조, 30조, 30조? 뭐야? 별 차이 없네. 자, 매출을 봅시다. 매출은 62조, 69조, 75조. 뭐야? 계속 올라가고 있네? 매출은 계속 올라가고 영업이익은 그냥 가만히 있고 순이익은 내려가고 있고, 이게 왜 그러지? 영업이익이 이렇게 그대로 있으면 영업에는 문제가 없다는데 그러면 순이익이 왜 이렇게 많이 내려갔을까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순이익을 이렇게 보시면요. 특별 손익이라는 게 이게 있는데 갑자기 마이너스 23조가 돼가지고 이제 순이익이 이렇게 3조밖에 안 됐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주가가 이게 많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게 바로 이제 매수 찬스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매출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그대로예요. 근데 주가가 왜 이렇게 빠졌냐고요? 순이익이 엄청나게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매출하고 아무 상관없잖아요. 돈은 계속 잘 벌고 있고, 근데 주가가 이렇게 빠졌어. 그게 바로 이제 매수 찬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러면 여기 떨어질 때 바로 이게 사면 되지 않았냐? 그건 아니고요. 이제 이거는 기초 용어를 이제 설명하는 거니까 이거를 설명 안 드리려고 했는데, 플러스 이제 차트 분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메타 동영상을 이게 찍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확 떨어졌을 때 대부분 사람들이 아, 이제 사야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메타 동영상에 조금 기다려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 계속 더 떨어졌죠. 그러면 이제 그렇게 물어볼 수 있죠. 아니, 그래서 순이익이 왜 이렇게 많이 내려갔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아, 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정확한 내용을 제 그 전번에 메타 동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제 EPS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EPS는 순이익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EPS는 주식 하나당 순이익이 얼마냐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EPS는 왜 이제 굳이 알아야 되냐면요. EPS를 증권사들이 예측을 해요. 실적 발표 전에. 그래서 저번 분기에 만이었으니까 이거는 이제 한 11,000이라고 이게 저는 예상을 합니다. 뭐 이렇게 발표가 나와요. 근데 12,000을 예상했는데 갑자기 1,550이 나온 거예요. 그거를 이제 기사에서 뭐라고 하냐면요. earnings miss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만을 예상했는데 12,000이 됐어요. 그러면 예상보다 더 높으니까 뭐라고 하냐면 earnings beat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까지 굳이 왜 얘기를 하냐면요. 이거 미국 주식 하면서 제일 짜증나는 부분이긴 한데요. 증권사가 이제 못 맞추면 주가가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뭐 넷플릭스에 다시 갑시다. 여기 재무 비율 EPS를 예를 들어서 만이었는데 이게 저 8,000으로 나왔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9,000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예상했어요. 아니면 그냥 똑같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넷플릭스는 그러진 않지만 예를 들어서 EPS가 9,999가 나왔어요. 그러면 주가가 빠져요.
아니, 9,999도 어떻게 보면 순이익이 잘 나왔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주가가 빠지는 게 뭐냐면요. 예상보다 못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주가가 이게 빠지는 이유 중 하나가 생각한 EPS보다 낮다. 이것 때문에 이제 주가가 많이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EPS가 뭔데? 라고 하는데 말씀드렸듯이 EPS는 그냥 순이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냥 예상보다 못했다. 증권사들이 이제 예상을 잘못할 수 있기 때문에 증권사가 예를 들어서 너무 높게 예상했어요. 근데 그 정도 안 나왔어요. 그래도 숫자는 좋아. 그래도 숫자는 좋은데도 그래도 주가는 빠진다. 그게 미국 주식의 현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 당연히 숫자가 이렇게 좋은데 왜 이렇게 빠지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그건 뭐가 예상보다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